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 나와 있는 이건입니다. 조금 전에 토트넘과 첼시 경기가 끝났습니다. 토트넘은 구십 분 내내 무기력한 경기 끝에 영 대 일로 패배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풀타임을 뛰었고요. 하지만 어, 열심히는 뛰었습니다. 하지만 뭐 날카롭지 못했고 전체적으로 무기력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토트넘이 뭐가 문제였는지, 손흥민 선수는 뭐가 아쉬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토트넘에는 케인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토트넘을 상대해야 될 팀이라면 누굴 막아야 될까요? 일단 첫 번째도 손흥민 선수, 두 번째도 손흥민 선수일 겁니다. 첼시는 이날 손흥민 선수 봉쇄에 성공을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요. 일단 손흥민 선수를 못 달리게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최대 강점은 공간으로 침투하는, 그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쇄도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이날 경기에서 뒷공간으로 쇄도하는 그런 침투의 모습을 보여준 것은 딱 두 번밖에 없었어요. 거의 전반 칠 분 그리고 전반 삼십이 분이었는데, 전반 칠 분에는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뒷공간으로 스프린트를 하면서 열심히 쇄도를 했는데 비니시우스 선수의 이 패스 자체가 너무 아쉬웠어요. 패스를 해줘야 되는데 거기서 왜 드리블을 쳐가지고 결국에는 볼을 뺏기냐는 거죠. 네. 패스만 내줬어도 그냥 바로 일 대 일로 가는 그런 찬스가 나왔을 건데 이 무산된 게 참 아쉽고요. 그리고 이제 삼십이 분에는 볼을 돌리다가 삼 선에서 토비가 로빙 패스를 했어요. 근데 이때는 티아고 실바가 달려가면서 걷어냈죠. 멋진 clearing이었는데요. 어, 티아고 실바 선수는 이 clearing과 자신의 부상을 맞바꿨습니다. 결국 교체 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두 장면을 제외하고는 손흥민 선수가 제대로 된 스프린트와 제대로 된 뒷공간 침투를 보여주지 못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그랬느냐? 우선 밀집 수비, 그리고 집중 견제, 전담 마크 여기에 막혔습니다. 아즈필리쿠에타가 정말 손흥민 선수 막는데 정말 잘해줬어요. 아즈필리쿠에타 선수가 계속 손흥민 선수에게 달라붙어 있으면서 손흥민 선수 못 살게 굴었거든요. 일단 전반 이십칠 분 상황 보시죠. 중원에서 토트넘이 첼시의 그 패스를 낚아챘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한테 주죠. 손흥민 선수가 쫙 돌아가지고 치고 나가려고 했는데 이미 조르지뉴 선수가 먼저 손흥민 선수한테 붙어가지고 못 살게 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그 뒤에 아즈필리쿠에타가 손흥민 선수가 나갈 공간에 이미 점유를 하고 있었어요. 만약에 손흥민 선수가 제, 그 조르지뉴를 제치고 벗겨내고 나간다고 하더라도 아즈필리쿠에타에게 막혔을 가능성이 큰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상황에서는 조르지뉴가 먼저 일 차로 끊어냈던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아즈필리쿠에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손흥민 선수를 괴롭혔던 게 몸싸움을 계속 해줬어요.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뛰기 직전에, 뛰기 전에 이미 몸싸움으로 그 공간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그런 식으로 계속 견제를 해줬고, 파울도 적절하게 섞으면서 상당히 손흥민 선수를 괴롭히면서 뒤로 밀어내는 그런 역할을 해줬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첼시 선수들은 손흥민 선수를 이 정지된 상태에서 드리블을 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드리블이 가장 위협적일 때는 달려나가는 상태에서 그 드리블로 개인기를 부려가지고 가면 가장 위협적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정지된 상태에서 드리블을 치게 만들면, 아니면 개인기를 부리게 만들면 그만큼 떨어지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에 정말 뭐 메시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아니고서야 사실 지금 특히 프리미어리그처럼 빡빡한 리그에서, 그리고 또 상대가 첼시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리 드리블로 제친다고 하더라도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첼시 선수들은 공간을 주지 않고 손흥민 선수를 정지된 상태에서 드리블을 치게 만들면서 손흥민 선수의 그런 위협성을 반감시켰습니다. 여기에 이날 오늘 그 경기에 엄청나게 비가 많이 내렸죠. 볼도 미끄럽고 그 피치 상태도 상당히 미끄러운 상태였습니다. 뭐 손흥민 선수가 아니라 다른 선수가 오더라도 이런 경우에는 개인기로 상대를 벗겨내는 거는 거의 뭐 쉽지 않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만큼 첼시의 수비, 손흥민 선수를 향한 개인적인 수비, 대인 마크와 그리고 집중 견제가 통했다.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효과가 반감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부분은 손흥민 선수가 개인적으로도 극복해야 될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손흥민 선수를 향한 패스길이 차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패스가 많지가 않았어요. 일단 손흥민 선수를 향한 패스길 자체가 은돔벨레 선수 쪽에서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은돔벨레 선수에 대해 엄청난 압박이 가해진 거죠. 은돔벨레 선수가 볼을 잡으면 뭐 조르지뉴, 코바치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 딱 이렇게 에워싸 버립니다. 그래도 이제 은돔벨레 선수가 탈압박 능력이 좋잖아요. 그러면서 개인기로 탈압박을 했는데 탈압박을 하면 뭐 하냐고요. 거기서 또 다른 수비수가 나오면서 그 은돔벨레 선수를 계속 밀착 마크라고 견제를 하는 거고요. 한 명이 은돔벨레 선수에 달라붙으면 다른 선수, 다른 이제 첼시의 선수들은 뭐 손흥민 선수라든지 베르베인 선수라든지 이 비니시우스에게 가는 패스길에 그 공간을 점유를 하고 있으면서 은돔벨레 선수가 패스를 찔러주는 것도 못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무리뉴 감독 입장에서는 은돔벨레를 좀 이선해 놓고 로셀소라든지 정말 컨디션 좋을 때 예전 폼에 델레알리가 그 앞에 선다든지 이렇게 하면 허리, 아니면 에릭센을 데리고 왔었으면 그 허리에서 은돔벨레가 이선에서 상대를 탈압박을 하면서 패스를 찔러주고, 그리고 또 그 앞선에서 패스를 찔러주고, 그러면 훨씬 더 좋았을 건데, 아니면 케인이라도 있었으면 은돔벨레 선수가 탈압박을 하고 케인한테 주고 다시 바로 이 손흥민에게 가는 그런 패스들, 그런 패스길들이 있었을 텐데 그게 좀 안 된 게 아쉬웠고요. 어쨌든 은돔벨레 선수를 향한 일 차적인 견제, 그리고 그 배후에서 그 패스길을 차단하기 위한 공간 점유가 상당히 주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첼시의 전방 압박이었습니다. 어, 이 그림들을 보시게 되면 이제 토트넘의 삼 선에서 토트넘 선수들, 그리고 첼시 선수들의 숫자가 똑같아요. 그렇게 되면 수비 이제 이쪽 삼 선에 있는 사람들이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패스를 돌리더라도 앞으로 나갈 게 없는 거고, 계속 전방 압박을 통해서 빌드업 자체의 뿌리부터 계속 견제를 하는 거예요, 첼시 선수들이. 이랬을 때 토트넘 선수들 입장에서는 패스를 돌리다가 줄 곳이 없으면 뻥 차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뻥 차게 롱볼을 하면 토트넘 선수들이 이 볼을 받을 수 있는 그 확률이 떨어져요. 오십 대 오십으로 확 떨어져 버려요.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볼 점유율을 내주고, 그러면서 그 지점에서 첼시가 다시 공격을 하고, 그러면서 첼시가 볼 점유율도 올리고 위협적인 공격을 하고, 그런 식의 모습들이 계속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방 압박을 통해 가지고 빌드업이 안 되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더 내려오는 움직임도 많았었거든요. 첼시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전방 앞, 전방에 손흥민 선수가 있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알아서 내려가 주니까 조금 더 쉽게 수비를 할 수 있고, 그러면서 내려가 주는 손흥민 선수를 또 견제를 하면서 볼을 끊어내 가지고 바로 역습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첼시 입장에서는 하나부터 열까지 상당히 자신들의 아, 생각했던 대로 가는 경기 흐름이었고요. 다만 아, 첼시도 최전방에서 공격수들의 마무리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일 대 영밖에 안 나왔지만 그래도 허리와 수비에서 압박과 전방 압박, 허리, 수비 압박, 그리고 수비 이런 쪽으로 해서 잘 보여줬기 때문에 어, 적지에서 승리를 어, 쟁취할 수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어, 이 손흥민 선수의 볼터치를 보시게 되면 확실히 알 수가 있는데, 이 전체적인 볼터치, 어, 특히나 좋은 클리어한 비교를 위해서 셰필드전에서의 손흥민 선수 볼터치 그리고 첼시전에서의 손흥민 선수 볼터치를 비교를 해보시면요. 자, 첼시전에서는 페널티 area 안에서 손흥민 선수가 볼을 잡은 거는 세 번밖에 안 됩니다. 반면에 셰필드전에서는 손흥민 선수 열 번이나 볼, 그 페널티 area 안에서 볼을 잡았습니다. 그만큼 손흥민 선수를 향한 패스도 많이 들어갔고, 손흥민 선수도 뒷공간을 이제 셰필드전에서는 상당히 유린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반면에 첼시전에서는 그러지 못했다. 물론 셰필드전에서는 해리케인이라는 존재가 있었고 첼시전에 그런 존재가 없었다라는 것도 큰 차이점이 있겠지만, 이렇듯 첼시전에서 손흥민 선수는 많이 고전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내용에서 뭐 손흥민 선수뿐만이 아니죠. 토트넘 선수들 전체가 안 좋았어요. 결국 내용에서 토트넘이 완패를 했고요. 리오 퍼디난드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보여준 토트넘의 경기력 정말 긍정적인 것이 하나도 없었고, 특히 경기장 위에서 그 누구도 리더도 없었고 풀어줄 사람도 없었고 자신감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다. 전술도 없었다. 라고 네, 아주 혹평을 했습니다. 토트넘이 앞으로 뭔가 극복해 나가야 할 문제인 것 같고요. 네. 네, 이렇게 토트넘의 패배로 경기는 끝났고요. 토트넘은 앞으로 험난한 여정을 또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토트넘 웨스트브로미치와의 홈경기, 그리고 다음 주에는 에버턴 에프에이컵 원정 경기, 여기에 맨시티 원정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의 험난한 길을 어떻게 넘어갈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웨스트브로미치와의 홈 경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